네, 안녕하세요. 스토리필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영화 광해를 보셨는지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참 재밌게 봤는데요. 허구를 바탕으로 한 영화지만, 어, 실존 인물의 허구가 가미된 거라 보는 내내 진짜 저런 일이 일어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영화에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영화 광해가 생각나는 그 소설 왕자와 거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왕자와 거지는 마크 트웨인이 마흔여섯 살 때 발표한 작품인데요. 사람들은 보통 이 소설을 동화 정도로만 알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 소설은 역사적인 실존 인물인 에드워드 육 세를 주인공으로 등장시키고, 어, 여기에 문학적 상상력을 양념처럼 추가해서 현실과 소설을 교묘하게 짜집기한 일종의 풍자 소설입니다. 왕자와 거지라는 동화를 읽어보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왕자와 거지라는 제목을 들어보지 못한 분은 없을 정도로 유명한 작품인데요. 우리가 보통 어렸을 때 부모님이 책을 읽어보라고 두꺼운 문학 전집 같은 책 꾸러미를 보통 많이 사주시잖아요. 그런 책을 보면 그 속에 반드시 들어가 있을 정도로 유명한 소설입니다. 내용이 쉽고 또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서, 음, 어린아이들을 위한 교육 동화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상류층과 빈민들의 극명한 삶의 대비를 소설이라는 이름을 빌어 비꼰 일종의 풍자 소설입니다. 십육 세기 헨리 팔 세가 영국을 지배하던 시기에 영국의 사회적 분위기는 돈과 땅이 많은 지주들이 그 땅에서 농사짓던 농민을 내쫓고 작물 대신에 돈벌이가 될 만한 양 같은 가축을 키우기 시작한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농사밖에 모르던 농민들은 어쩔 수 없이 외부로 쫓겨나서 불황자가 되거나 결국 일거리를 찾지 못하면 굶어 죽는 그런 신세였죠. 문란한 생활을 했던 헨리 팔 세는 아들 에드워드 육 세가 있었는데요. 이 에드워드, 이 에드워드는 어린 나이인 열 살에 즉위를 하게 되지만 열여섯 살에 죽게 되는 매우 짧은 삶을 살다간 사람이었습니다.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즉위 이후에 많은 선정을 베풀었던 인물로 알려져 있고요. 이런 에드워드 육 세가 좋은 정치를 베푼 이유가, 음, 바로 왕자와 거지에 나오는 스토리 때문에 아닐까 하는, 어, 재미있는 상상력을 마크 트웨인이 가미하면서 이 소설이 탄생한 계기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역사적 배경을 머릿속에 놓고 보시면 더 좋을 듯 하네요.
어, 이 책의 등장인물입니다. 영화의 한글 표시는 약간 다를 수 있으니까 틀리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이 책의 주인공인 에드워드 육 세와 빈민가의 톰 캔디, 그리고 에드워드 육 세의 아버지인 왕 헨리 팔 세, 여기에 외삼촌인 허드포드 경, 톰의 아버지인 난폭한 존 캔디, 에드워드 육 세를 도와준 마일스 샌든, 마일스 샌든의 욕심 많은 동생 휴 샌든, 그리고 다양한 조연들이 등장합니다. 대략의 줄거리입니다. 시기는 십육 세기 영국이고요. 영국 런던의 두 장소에서 어, 에드워드 튜터 왕자하고 톰 캔디라는 서로 비슷하게 생긴 사내 아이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태어나게 됩니다. 물론 에드워드는 왕자의 신분으로 화려한 왕국에서 태어나게 되고, 반대로 톰은 가난하고 허름한 집에서 일반 천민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어느 날 톰이 음식을 구걸하러 나갔다가 에드워드가 사는 궁 앞에까지 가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소설의 핵심 포인트인 만남이 운명처럼 이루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이런 만남이 없었다면 이 소설도 없었겠죠. 이 운명의 만남이 두 사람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놓을 거라는 건, 음, 꿈도 꾸지 못한 채 두 사람은 장난처럼 둘의 신분을 바꾸고 평소 동경했던 왕자와 같은 풍요로운 삶을, 그리고 누구에게도 구속받지 않는 자유로운 서민의 삶을 살아보고자 약속을 합니다. 이렇게 장난으로 시작한 일이, 음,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큰 일이 돼버리고 결국 신분이 바뀐 채 그대로 헤어지게 됩니다. 귀족이나 왕족의 삶을 전혀 알지 못하던 톰은 왕족의 삶에 적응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많이 애를 썼지만요. 물론 쉽지가 않았고요. 반대로 화려한 삶에 익숙했던 왕자 또한 일하지 않으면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하거나 구걸하고 훔치고 해야지 겨우 입에 풀칠할 수 있는 그런 빈민의 삶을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일단 왕자가 된 톰은 왕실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불합리에 대해 조금씩 눈뜨게 되고요. 높은 지위에서 빈민들의 비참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서 당시의 사회제도와 그 불공평에 대해서 비판하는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당연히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봐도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한편 에드워드 왕자는 화려한 궁궐의 삶과는 너무나 대조되는 천민의 삶을 경험하면서 죽도록 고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행하게도 마을에서 그의 아버지 헨리 팔 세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왕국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만 지금 이 모습으로는 어쩌지 못하는 상태였고, 또한 거지 아버지 존 캔디가 가출한 아들을 잡으러 그를 뒤쫓으면서 왕자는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신을 도와주는 마일 샌튼을 운명처럼 만나게 됩니다. 음, 마일 샌튼 덕분에 몇 번의 위기를 넘기긴 하지만요, 결국 존 캔디가 보낸 건달들에게 속아서 두 사람은 다시 거지 소굴로 잡혀 들어가는 신세가 되고요. 어렵사리 탈출하게 되지만 이후에도 계속해서 두 사람에게 불행이 찾아오게 됩니다. 즉 도망친 곳에서 헨리 팔 세에게 좋지 못한 감정을 가지고 있던 사제가 그들을 죽이려는 일도 가까스로 겨우 피했고요. 계속해서 불운을 겪게 되지만 역시 마일 샌든의 지략과 도움으로 탈출하고 그의 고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불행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마일 샌든하고 사이가 좋지 못한 동생 휴 샌든 때문에 두 사람은 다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그러나 오뚜기처럼 또다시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요. 어떻게든 왕국으로 돌아가서 왕자의 자리를 되찾아야겠다는 일념을 불태우게 됩니다. 음, 우여곡절 끝에 에드워드는 대관식 당일날 그 왕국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톰이 정식으로 왕자에서 왕이 되려는 찰나에 옥새의 행방을 공개적으로 밝히면서 자신이 진짜 왕임을 만천하에 밝히게 됩니다. 결국에 왕자의 자리를 되찾고 그를 도와준 마일 센튼에게는 백작의 작위를 주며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끝맺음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줄거리는 대충 다 알고 계신 듯 해서 제가 아주 짧게 편집을 했는데요. 어, 실제로 어른이 읽어도 재미있을 정도로 흥미있는 이야기들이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펼쳐지고 있어서 지루하지 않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인데요. 어린이 책이 아닌 조금 두꺼운 정식 소설책에는 귀족이나 왕실에 대한 묘사가 매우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러한 장면들을 구체적으로 넣은 이유는 아마도 귀족이나 왕족들의 불필요한 보여주기식 허세에 대한 그 비효율성을 꼬집고 또 그것을 통해 사회 부조리에 대한 비판을 가하기 위한 일종의 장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어떤 거창하거나 어려운 무언가를 캐치하기 이전에 너무나 당연해서 무심코 지나치는 우리의 보이지 않는 편견에 대한 숨어있는 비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에드워드하고 톰이 옷을 바꿔 입었다는 이 설정, 즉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사회적인 지위나 외모, 피부색 등 우리가 착각하기 쉽게 만드는 요소에 우리가 너무 잘 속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동소설을 한 단계 끌어올린 마크트웨인의 왕자와 거지를 통해서 우리와 타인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제가 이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올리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스토리필드였습니다.